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하고 이제 정말 이 챗GPT를 이용해서 책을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어떤 책을 써보면 좋을까요? 여러분이 아이디어를 하나 만들어서 써보게요. 저는 아마 하면서 계속 계속 실시간으로 변경될 수도 있어요. 책하고 약간 다르게 변경될 수도 있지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으로 책 쓰기 목차 잡는 거, 그 다음에 목차에 관한 내용 쓰는 거, 그 다음에 책 편집하는 거, 목차 만드는 거, 이렇게 이제 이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약간의 보고서 쓰는 거하고 약간 비슷해요. 그래도 약간 비슷해도 한번 이런 기능을 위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제가 알기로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로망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로망이냐 그러면 혹시 여러분도 로망이 있는가 모르겠어요. 아, 나의 자서전 한번 써보고 싶다. 내 이름으로 되는 시집 한번 내보고 싶다. 내가 원하는 전문적인 거, 내가 지금 낚시를 하는데 낚시에 관한 책을 한번 써보고 싶다. 이런 막연한 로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러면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한번 책을 써보는 거예요. 먼저 저는 두 가지로 할게요. 첫 번째는 파워포인트, 즉 책에 있는 내용을 먼저 할 거예요. 이게 1번이에요. 2번은 제가 하나의 꼭지를 잡아서 차근차근 해보는 걸 해볼 거예요. 그럼 여러분도 책에 있는 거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꼭지를 잡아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책에서는 부동산, 요즘에 굉장히 부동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참 많이 해서 제가 부동산을 사기는 샀는데 이게 잘 샀는지 못 샀는지 이익을 챙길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하면서 매도 타이밍이란 것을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동산 매도 타이밍 잡는 방법에 대해서 목차와 서론을 잡아줘 그랬어요. 챗GPT에게. 그랬더니 GPT가 뭐라고 말했냐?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은 자산 투자로 하나로 간주한다. 그래서 미래의 재무상태와 미래의 안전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매수하는 시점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 매도하는 거. 비싸게 받았는데 더 비싸게 팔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역할을 줬어요. 챗GPT에게. 보통 챗GPT에게 너는 어떤 역할을 해줘 라고 하면 그 역할에 충실하게 이게 세팅이 되는 거예요. 데이터가. 그래서 너는 지금부터 부동산 전문가야 라고 세팅을 했어요. 부동산 전문가야. 그래서 부동산 매도의 중요성에 관해 설명해줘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얘가 부동산 매도의 중요성이란 것은 그 자산의 가치의 증가와 임대 수익의 자산의 가치와 증가와 임대 수익에 대한 수익 창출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임대 수익이나 개발 이익을 목표로 할 수도 있는 것이 부동산 자산 가치다 라고 그랬어요. 매도 타이밍, 투자 수익률, 경제 잠재적인 가치 상승률 이런 것이 이제 매도 타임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역할을 주고 질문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막 계속 이렇게 나왔어요. 나왔는데 지금 현재 부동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판매할 때 추가적으로 뭔가 답을 원할 때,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집값이 내려가고 있어. 그러면 현황을 알려줘. 이렇게 해도 되죠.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 이렇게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질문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계속 이제 하다가 보면 정리가 자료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정리가 필요하니까 내용을 정리해줘 그랬어요. 그러다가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자료가 만들어졌나요? 여기까지 했는데 이것을 제가 이렇게 설명만 했을 때는 좀 모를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막 설명만 막 해주려고 그랬더니 제가 좀 불안증이 있는가? 아니면 여러분한테 좀 더 자세히 가르쳐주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있는지 챗GPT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뭐라고 하냐면은 여기서부터 다시 제가 하고 싶은 걸로 할게요. 저는 뭐가 하고 싶냐 그러면 책을 한번 써보고 싶은데 어떤 책을 쓰고 싶냐 그러면 동영상, 인공지능 영상 편집 책을 쓰고 싶어. 서론과 목차를 잡아줘. 이렇게 쓰고 싶어요. 그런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역할을 달라 그랬는데 이건 역할이 없네? 역할이 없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다시 Shift Enter하고 위에다가 너는 컴퓨터 공학 박사야. 박사가 되어서 책을 쓸 거야. 이렇게 해서 이 자체에다가 챗GPT한테 역할을 줬어요. 그러면 어떻게 나왔냐?
여기 보시면 역할이 됐죠. 컴퓨터공학 박사란 역할이 되었죠. 그리고 영상 편집에 대한 책을 쓰고 싶다 그랬어요. 목차를 잡아줘. 그리고 여기다 뭘 하라 그랬냐 그러면은 잘하면 보너스를 줄게. 얘가 보너스를 알까요? 그런데 최근 프롬프트를 정리한 논문을 보니까 잘하면 무엇인가를 줄게 그러면서 이제 뭔가 우리 인간한테 할 때처럼 야, 너 잘하면 이거 줄게 저거 줄게 그랬을 때 뭔가 보상이 왔을 때 더 잘하려고 노력을 한대요. 이 책은 저는 이제 꼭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이 쓸 책이야. 그냥 중학교 3학년 학생이 쓸 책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왜냐면 저기 대상을 좀 낮게 잡아야지 이게 누구나 쓸 수 있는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나 쓸 수 있게끔, 아니면 이것을 중학생이라 안 그러고 평생교육을 받는 수강생들을 위한 책이야. 평생교육 받는 수강생들을 위한 책이야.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는 지금 역할이죠. 컴퓨터공학 박사. 그 다음에 여기 내용이죠. 서론과 목차라는 걸 썼고 보너스도 준다 그랬어요. 대상도 여기다 넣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딱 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내줬어요. 새로운 지평이라고 그렇게 참에 이게 멋진 단어를 쓰는 것 같아요. 서론, 인공지능 영상 편집의 새로운 지평. 멋있는데요. 그래서 인공지능 등장과 미디어 산업에 미치는 영향.
독자. 서론이 조금 부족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차는 저는 보통 그러면 한 15주 정도의 13주? 12주? 이 정도의 목차를 원하거든, 평균적으로. 그런데 이제 이게 목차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인공지능 영상 편집의 기초, 인공지능 개요, 영상 편집의 기본 원리, 인공지능 영상 편집 소프트웨어 개관, 인공지능 영상 편집 기술 이해, 자동색 보정과 조명 조정, 얼굴 인식, 개체 인식, 음성과 음악 편집, 스토리텔링과 시나리오 작성, 인공지능 기반 시각 효과, 인터랙티브 비디오 제작, 개인 프로젝트의 아이디어와 계획, 비즈니스 마케팅, 영상 제작, 교육용 콘텐츠 워크샵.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15주라고 했죠? 15주 내용으로 다시 만들어줘. 서론을 문장형으로 자세히 써줘. 그냥 문장형으로 되고 서술형으로 그렇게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서론을 이렇게 썼는데, 좋은데요? 여기 이렇게 쓰고요. 부동산 전문 컴퓨터 부분 뭐야? 서론과 목차를 잡아줘. 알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13주까지 나오니까 아마도 15주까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인공지능 영상에 대해서 짜자자자자자 13주까지만 했는데 13주까지만 하고 이렇게 딱 멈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겠죠? Continue라고 눌러라. 계속이라고 써주든가 여기 continue라고 눌러주시면 돼요. 13주 그러면은 계속 나오죠. 아, 뭐라고요? 네, 지금 한쪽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 그러면, 교수님, 이 앞전 강의나 제가 하는데 이게 한글이 안 나오고 영어가 나와요. 영어 나오고 나서 해석하고 영어 나오고 해석하고 그래요. 그런 말을 딱 하시네. 그러면 혹시나 그러신 분이 있을 때는 이제 버전을 한국어 버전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한국어 버전 바꾸는 방법 여기서 하나 이야기해 주고 갈게요. 여기 눌러보세요. 오연재 여기 눌러주시고 세팅 눌러주시고 언어 language, 여기 language 한국어라고 이렇게 딱 바꿔주세요. 그리고 한국어 바꿨죠? 이렇게 나오면 이게 다 한국어로 바뀌어요. 여러분이 편하게 이제 한국어 스타일에서 쓸 수가 있는 거죠. 15주 해갖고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15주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이거 저장이 제대로 안 되네요. 마음에 안 들니까 이거는 그림으로 붙여넣겠습니다가 아니고 차근차근 할게요. 뭐 어떻게 차근차근 할 거냐? 제가 지금 뭐 쓴다 그랬죠? 책 쓴다 그랬죠? 책을 쓰는데 파워포인트에다 붙여놓으면 될까요? 전 생각은 아닐 것 같아요. 책 쓸 거니까 한글에다 붙여놓을게요. 한글에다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래서 붙여넣을 때는 텍스트 형식으로 붙여넣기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러면 여기서 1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주예요. 근데 1주, 2주, 3주, 4주 그런데 여기서 1주에 그냥 이렇게 엔터를 쳐버리세요. 컨트롤 누르고 엔터. 2주에 컨트롤 누르고 2주에 컨트롤 누르고 엔터. 3주에 컨트롤 누르고 엔터. 4주에 컨트롤 누르고 엔터. 5주에 컨트롤 누르고 엔터. 6주에 컨트롤 누르고 엔터. 7주도 컨트롤 누르고 엔터. 8주도 여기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입니다. 9주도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 10주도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 11주도 컨트롤 누르면 상태에서 엔터. 12주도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 13주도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 14주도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 15주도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이 뭘로 했냐면은 컨트롤 엔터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쵸? 문장형으로 써줘. 이거는 필요 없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가 필요하죠? 아까 봤더니 아까 방금 처음에 만들 때 뭘 만들었냐? 그러면 여기 제목 만들었잖아요. 제목. 그래서 이제 이 정도의 내용을 가지고 써야 된가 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서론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서론에 대한 내용은 이 정도를 가지고 서론의 내용에 들어가게끔 만들어 주라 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서론을 이미 썼기 때문에 이건 뭐 차마 제목만 넣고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이거. 그래서 이것을 가져가서 컴퓨터 박사 역할을 해줘. 그리고 아래 내용을 자세히 서술해줘. 그리고 이렇게 써줘요. 인공 영상 편집 소개, 기본 기능, 역할 이렇게 나왔어요. 이 전문서적은 조금 얘가 마음에 안 들게 써줄 수 있는데 소설이나 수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마음에 들 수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인공지능 이렇게 쫙 썼죠. 일반 인간과 유사한 기능을 갖춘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AI가 현재 우리가 널리 사용되는 AI는 대부분 좁은 AI에 속한다. 인공지능 기술은 기계학습과 심층학습과 같은 여러 하위 분야를 포함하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써주는데 사실 여러분도 이렇게 써보면 알겠지만 클릭 한 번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뭐 하루 저녁에 책이 한 권 나오겠다 그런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힘들어요. 봐보세요. 이게 쓰는데도 시간이 좀 많이 걸리잖아요. 그쵸? 그리고 한 번 쓸 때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정도밖에 아직은 조금 부족해요. 지금 이제 뭐 굉장히 많은 페이지까지 만들어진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아직까지는 많이 많이 부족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너무 막연한 기대를 가지지 말고 어떻게 생각하시냐면은 보조 신입 하나 들어왔는데 내가 어떻게 얘를 가지고 얘한테 일을 시켜서 내 마음에 들게끔 일을 하게 만든다, 이런 느낌으로 챗GPT를 쓰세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방 하고 끝났죠? 계속 생성하기 눌러주시죠. 그러면 이제 이어서 계속 생성하게 되는 거죠. 이것처럼 챗GPT는 완벽하진 않아요. 근데 완벽하진 않은데 완벽하지 않은 이 챗GPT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서 내 작품을 만들겠다, 이런 생각으로 작품을 만들어 주세요. 기본 개념, 영상 편집의 역할, 여기죠? 기본 개념과 영상 편집의 역할, 기본 개념과 목차, 목차하지 말고 이걸 그냥 이렇게 엔터 치고, 이런 영상 편집 기본 개념 목차 나가고, 영상 편집의 기본 이건 이제 이거 할게요. 재밌죠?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내용을 자세히 써줘. 잘할 때 500원 줄게. 최선을 다해 써줘. 이렇게 말을 했어요. 예, 논문 최근 챗GPT 논문을 보면은 챗GPT에 명령을 주는 걸 프롬프트다 그랬다 그랬잖아요. 프롬프트에게 명령 주면서 너에게 보너스를 줄게, 너에게 500원 줄게, 너에게 1000원 줄게, 너에게 2000원 줄게. 여러분이 직접 주든 안 주든 그건 상관없이 이렇게 뭔가 보상이 있다. 그러면 얘네들이 더 좋게, 더 열심히, 더 잘하려고 한다는 것을 논문으로 발표가 되었어요. 그래서 가끔은 우리 인간도 칭찬을 하면 고래가 춤추고, 인간도 칭찬을 들으면 더 잘하고 싶고 막 그런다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챗GPT한테도 잘한다 잘한다 해주시면 더 잘한다는데, 못하는 걸 잘한다면은 계속 방향성이 틀려져 버려요. 근데 못하는 거 말고 잘하는 걸 이렇게 자꾸 잘한다고 해주세요. 못하는 거는 아, 이거는 나 의견과 틀려. 그래서 나 의견에 맞춰서 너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 시간에는 딱 이 챕터 1번과 2챕터만 할게요. 그래서 1챕터와 2챕터 하는 방식으로 계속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1챕터 여기서 이것도 만일에 여기에서 보시면 이 부분을 더 길게 하고 싶다. 이 부분 가져가서요. 이 부분 서론, 본론, 결론으로 다시 나눠줘. 그리고 나서 이 부분에 서론을 써줘. 서론을 자세히 써줘. 그리고 이 부분에 본론을 자세히 써줘. 이 부분에 결론을 자세히 써줘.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최대한 많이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미 논문을 썼을 때 써보신 분도 있고 안 써보신 분도 있는데, 데이터가 많아야지 뭔가 작품을 내기가 쉽다는 거죠. 계속 생성하기 눌러주시면은 계속 생성이 된다, 그죠?
2주, 2주 냅두고 영상 편집의 기본 원리 넣으시고, 이렇게 이제 차근차근 데이터를 여러분이 쉽게 작품을 만들어 놓으라는 거죠. 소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재밌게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데이터를 1장부터 15장까지 다 채워 넣으세요. 어떤 데이터도 상관없이 다 채워 넣고 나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